어, 말도 안 돼. 진짜 나왔어. 어, 오, 오만 원? 무슨 레어템이라 완전 비싸네. 나 이만 원밖에 없는데. 야, 그러면 이거 써봐. 대출카드. 저번에 이걸로 돈 빌렸어. 대출카드. 필요한 돈을 은행에서 빌릴 수 있습니다. 좋아, 은행으로 이동!
네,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아이템 사려고 삼만 원만 빌리려고 왔어요.
대출하시려고요? 네, 삼만 원 대출하시려면 이자가 십 퍼센트니까 게임 회차마다 삼천 원씩 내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이자요? 빌린 돈 말고 또 돈을 갚아야 돼요?
네네, 그 빌리는 돈의 일정 비율만큼 이자로 추가로 내셔야 되고요. 우선 빌리실 수 있는지 조건 먼저 좀 볼게요.
아무나 다 빌려주는 게 아닌가 보네.
수동님이 지금 게임에서 한 달에 용돈을 얼마나 받으시죠?
네, 한 달에 이만 원이요.
그리고 기록 보니까 캐릭터 아이템 사는데 한 달에 만 오천 원 이상 쓰시고요. 동생 캐릭터한테 빌린 돈도 있으시네요.
어? 어떻게 하셨어요?
여기 기록이 다 떠서요. 지금 돈이랑 이자를 갚으실 능력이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요. 죄송하지만
자, 자, 잠시만요. 이제 곧 생일이라 저 특별 용돈 받으면 갚을 수 있거든요.
최근에 돈을 빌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대출 조건이 까다로워졌어요. 빌려드릴 수 있는 금액이 제한돼서 만 원 안에서만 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대출이 이렇게 어렵다고요? 은행에서 돈을 빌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?